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입니다. 자, 우리 오늘 D-16일 2023년 국가직 7급의 16번부터 20번 문제까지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어저께 했었던 내용이 조금 수월했던 편이었죠. 오늘 하는 내용은요, 법령 자료가 좀 많습니다. 근데 이 굿모닝 행정학에서 대부분 다루었던 법령들, 주제들 위주여서요, 법령을 저랑 같이 꼼꼼하게 공부를 하셨다라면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설사 내가 법령 자료를 꼼꼼하게 보지 못했다. 작년 국가직 7급이니까 좀 여기는 찾아가 보면서 해설지 내용 참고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16번 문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6번 문제에서 설명하고 있는 첫 번째 내용은 정책 집행 이론입니다. 정책 집행이 주어진 정책 목표의 달성을 위한 수단적 행위이다. 자, 그렇다면 미리 정해져 있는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적인 행위, 다시 얘기해서 하향적 접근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죠. 타당한 인과이론의 바탕을 둔 정책 결정 내용은 이러한 접근에서 제시하는 규범적 처방이 된다. 하향적 학자들이 강조하는 게 타당한 인과이론 먼저 설정하고 정책의 결정을 이루게 되면은 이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람직하게 보는 규범적 처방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효과적인 집행이 되기 위해서는 하향론자들은 명확한 법령, 구체적인 지침, 그리고 유능하게 이걸 잘 집행할 수 있는 집행 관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명확한 법령이나 구체적인 정책 지침을 갖고 있어야 한다. 맞는 선지가 되고요. 하지만 3번, 상대적으로 정부나 민간 프로그램에서의 의도하지 않은 효과까지 분석하는 건 사실 하향보다는 상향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3번은 틀린 선지가 됩니다. 4번입니다. 정책에 반대하는 행위자들의 입장이나 전략적 행동을 실제 파악하려면 정책 행위를 하고 있는 집행 현장의 내용들을 봐야 되는데 얘는 하향적, 그래서 미리 결정된 정책을 집행한다. 그래서 집행의 현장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정책 행위자들의 입장, 전략적인 행동 파악할 수 없다는 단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그래서 3번이 됩니다. 17번으로 갈게요. 자, 우리나라 공무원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 요거 다 법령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해설지의 내용들 보시면서 하나하나 선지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앙정부나 지방자치단체 그 하부기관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은 당연히 직장협의회를 설립할 수 있는데 이 직장협의회 설립 시에 만약에 기관이 하나다, 그럼 여기에서는 무조건 하나의 협의회만 설립할 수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휴직은 아시겠지만 내가 원해서 하는 휴직도 있어요. 근데 국가가 나에게, 임용권자가 나에게 휴직을 강제적으로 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휴직은 공무원으로서의 신분을 보유하면서 직무담임을 일시적으로 해제하는 건데 두 가지. 임용권자가 직권으로 휴직을 명하는 직권휴직. 내 원에 따라, 나의 청원에 따라, 나의 의사에 따라 휴직을 명하는 청원휴직 이렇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디귿. 공무원은 소청심사위원회를 통해서 부당하다고 여겨지는 징계에 대한 구제를 신청할 수 있고요. 이 소청심사위원회가 결정을 내립니다. 그러면 처분청에게는 강제력이에요. 그래서 처분청은 기속하지만 소청인에게는 기속력을 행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거 틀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소청심사위원회의 결정이 처분청의 행위를 구속한다. 우리 이런 표현 쓰잖아요. 소청심사위원회의 결정을 처분청이 뒤집을 수 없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에 비해서 소청인 소청심사위원회를 통해서 징계에 대한 구제 신청을 했는데 구제가 잘 안 됐어요. 그럼 그 이후에 법적인 절차를 소청인들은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행위를 기속하는 건 처분청에 대해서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리을입니다. 15 임용 기간 중에서 공무원이 근무 성적, 교육훈련 성적이 굉장히 나빠. 그래서 공무원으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고 판단이 돼요. 그러면 15기간은 아시겠지만 우리 공무원들, 직업공무원제 신분보장의 적용을 좀 적게 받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면직이 가능합니다. 자, 18번입니다. 국가 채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국가재정법에 따른 국가 채무는 국가의 회계가 발생한 채권을 포함하고요. 당연히 기금이 발행한 채권 역시 포함합니다. 물론 일부 기금의 채권들이 제외가 될 수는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데요. 그런 케이스까지 고려하지 말고 일단은 국가의 회계나 기금이 발행한 채권이 일단 국가 채무에 해당하죠. 국가 채무에는 채권도 들어가고 차입금도 들어가고 국고 채무 부담 행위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내용들을 따져서 봐주시면 쉽겠죠? 우리나라 중앙정부가 발의하는 국채에는 국고채도 있고요. 국민주택 채권도 있고요. 외평채도 있고 재정증권도 있는데 재정증권은 사실 국가 채무에는 들어가지 않아서요. 너무 단기적인 자금이기 때문에 보통 국채 중에 국가 채무에 해당하는 건 국고채, 국민주택채권, 외평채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국가 채무는 금융성 그리고 적자성 채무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아마 표현 자체가 되게 낯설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요. 대응자산을 보유하고 있느냐, 보유하고 있지 않느냐의 차이인데 뭐 그렇게까지 깊게 보실 건 없고요. 국가 채무를 우리가 이렇게 금융성과 적자성의 채무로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번이에요. 채권을 발행하는 주체가 중앙정부면 국채, 지방자치단체라면 지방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현재 1번이 됩니다.
자, 19번 갈게요. 주식의 백지신탁제도에 대한 내용이고 공직자윤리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지만 공직자들이 재산 등록, 재산 공개의 대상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가 주식을 백지신탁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주식 백지신탁의 수탁기관은 신탁재산을 관리, 운영, 처분한 내용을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에 보고 당연히 해야 되는데 사실 굉장히 상세한 내용들이어서 여러분들이 놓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한번 읽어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우리나라의 백지신탁 제도에 대해서 명시하고 있는 법률은 공직자윤리법입니다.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에서는 백지신탁 제도가 별도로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공개 대상자 및 그 이해관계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직무 관련성 직무 관련성을 심사하고 결정하기 위해 주식 백지신탁 심사위원회를 두는데 그 위원회는 인사혁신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요. 좀 상세한 내용들이죠. 4번. 백지신탁은 이게 사실 백지신탁이 정말 중요한 취지잖아요. 이해충돌이 존재하는 주식을 신탁회사의 이해충돌이 없는 주식으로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매각하거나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해당 공직자의 의견을 반영한다라고 얘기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X. 그래서 19번의 문제의 정답은 4번이고요. 제가 19번 해설지 쓰면서 실제 우리나라 공직자윤리법에서 이걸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법률 내용들을 쭉 써놨습니다. 공직자윤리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굿모닝 행정학 시간에도 한번 봤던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0번도요. 공직자윤리법 문제여서 18번 아니 19번하고 20번 두 가지 문제를 공직자윤리법의 법률 내용과 함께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직자윤리법상의 재산 등록, 재산 등록 의무는 4급 이상입니다. 등록해야 할 재산이 국채나 공채나 회사채 채권이라면 그 채권의 액면가로 도의 등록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 공직자윤리법이 제가 말씀드렸죠. 좀 옛날에 만들어진 법이다 보니까 좀 촌스러운 데가 있습니다. 혼인한 직계비속 여성, 딸입니다. 딸, 나의 딸, 혼인한 직계비속, 딸이 혼인을 했다. 그러면 사실 이 친구가 보유하고 있는 재산도 나의 재산이 될 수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 공직자윤리법에서는 요거는 재산 등록 의무자의 등록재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번 X. 3번 공직자는 등록 의무자가 된 날로부터 얼마 안에 재산 등록을 해야 하느냐? 2개월이 될 때까지. 2개월이 되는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까지 재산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몇 번 나온 적이 있죠. 교육공무원은요. 공무원 중에 대학교 학장은 재산 등록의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의 정답이 되는 옳은 선지는 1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싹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쉬는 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네, 나라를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나라를 위해서 애쓸 수 있는 공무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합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하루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우리는 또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